여러분, 참고로 이번 영상은 꽤나 진지한 영상입니다. 왜냐하면 전 사월 팀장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초이팀에서 팀장 역을 맡고 있는 인간 노예 삼 호입니다. 갑자기 목소리가 생겨서 놀라시진 않으셨나요? 가만 생각을 해보니 몇 분 동안 삑삑거리기만 하면 귀가 아프실 것 같아서 슈블님이 목소리를 후다닥 설정해줘서 티티에스로 말을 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이게 제작 시간이 좀 더 줄어들어서 개꿀이다냥.
으름. 초이 프로젝트가 종료되고 한동안 마음을 추스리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지금은 뭐 시간이 지나면 다 추억이 되지 않을까 하며 위안을 얻고 있습니다. 아마 제가 지금까지 참여했던 모든 프로젝트 중에서 가장 열정과 재미로 가득했던 프로젝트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초이 프로젝트의 시작과 진행 과정, 그리고 개발하면서 있었던 시시콜콜한 썰들을 풀어보는 다소 진중한, 진짜 참 true real, 개발자 아저씨 입장에서 풀어보는 commentary 컨텐츠를 진행해볼까 합니다. 초이 프로젝트는 이천십팔 년 사월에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버추얼 유튜버가 일본에서 갑자기 붐이 일어나서 키즈나 아이 채널이 백만이 넘는 급성장을 보이던 시기였죠. 저는 한국 최초의 버추얼 유튜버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관련된 기술에 대한 정보가 부족해서 어떻게 진행해야 하는지 당시에는 굉장히 막막했었습니다. 일본 쪽 버추얼 유튜버 테크 기사에 나온 관련 기술명과 거기에 사용된 외부 솔루션에 대한 키워드를 힌트 삼아 끝없는 검색과 테스트의 반복으로 제작 방향의 윤곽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기술에 대한 윤곽은 어느 정도 잡아가고 있을 때 이제는 원화가 분을 찾아야 할 때였습니다. 저는 한국의 유명한 일러스트레이터 분들의 리스트를 검색해서 그분들의 그림을 하나하나 보면서 버추얼 유튜버에 걸맞는 스타일의 원화가 분들에게 이메일로 컨택을 해보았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정말 컨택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수십 명에 달하는 컨택 시도에도 대부분의 일러스트레이터 분들에게는 답장이 오지 않았고, 답장이 오더라도 대부분 저희 제작 일정에 맞지 않으시거나 국내 외주는 받지 않는다는 메시지였습니다. 그러던 도중 수많은 고민 끝에 현재 초이의 일러스트를 담당해주시게 된 나르당님께도 컨택을 하게 되었고 정말 가뭄의 단비와도 같이 수락을 해주셨으며 지금의 초이를 만드는데 여러 방면으로 큰 도움을 주셨습니다. 초이 프로젝트가 끝난 당일에는 저에게 장문의 메시지를 보내주셨습니다. 초이를 보시면서 많은 힘을 얻으셨다고 하네요. 저 또한 위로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지금도 저는 제가 어려울 때 도와주신 고마운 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쓰리디 모델링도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당시 국내 쓰리디 modeler 분들은 리니지 스타일의 실사풍의 modeler 분들이 대다수라 재패니메이션 카툰 스타일의 초이를 부탁드릴 만한 좋은 분을 찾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또다시 저는 트위터 상에서 엠엠디 모델을 만드시는 일본 쓰리디 modeler 분들에게 일일이 작업 의뢰를 위한 디엠을 날렸습니다. 이번에도 대부분 작업이 꽉 차 있거나 답장이 없거나의 패턴이었죠. 그러던 도중 정말 운 좋게도 회사를 관두시고 잠시 쉬고 계시던 도또오님께 부탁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유튜브에서 도또 엠엠디라고 검색을 해보면 그분의 모델로 만든 수많은 작품이 나옵니다. 정말 고퀄이라 생각했죠. 도또님과는 작업을 하면서 라인 메신저만을 사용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전화통화 한마디 없이 작업을 끝낼 수 있었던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었던 게 추억이라면 추억입니다. 히읗히읗. 또 하나의 일화라면 초이의 빠른 데뷔를 위해 반납한 눈물의 추석연휴 썰입니다. 제가 한참 개발을 위한 삽질을 하고 있던 이천십팔 년 유월 갑자기 세아님이 혜성처럼 나타나서 유튜브 데뷔를 하신 겁니다. 기업형 최초라는 타이틀을 뺏긴 건 아쉬웠지만 박수를 보내드렸습니다. 그래도 일단 저희는 기업형 최초 쓰리디 버튜버라는 타이틀이 남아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이럴 수가. 이천십팔 년 구월에 세아님이 쓰리디 제작 선언을 하시는 영상을 추석 전주에 올리십니다. 아, 그래도 쓰리디의 최초는 놓치고 싶지 않았는데 거의 다 만들었는데 하는 심정에 저는 추석 연휴 오 일을 반납하고 회사에 출근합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 시월에 초이의 초기 버전, 이른바 건치 초이가 완성되어서 시월 유튜브 업로드를 목표로 여러 테스트 콘텐츠를 찍게 되었습니다만 회사의 어른들의 사정이랄까 그런 이유로 십일월까지 연기되었었죠. 와, 그래서 결국 이천십팔 년 십일월 육 일에 데뷔를 하게 된 눈물겨운 초이의 탄생 비화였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께 고백드려야 할 것 같은 게 있어서 말씀드리고 영상을 끝낼까 합니다. 이천십팔 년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만들었던 스키유키 마지 매직. 사실 크리스마스 일주일 전에 제작을 급 결정해서 오 일 동안의 야근과 업로드 전날 슈블님과의 밤샘을 통해 만든 작품이었습니다. 생각보다 영상이 너무 이쁘게 나와서 두 아저씨가 밤샘으로 하얗게 불태운 아침에 너무 신나했었죠. 마지막으로 표정과 립싱크를 진행해야 하는데 이게 너무 빠듯하게 작업을 하다 보니 초이님과 스케줄이 맞지 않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어... 어쩔 수 없이 제가 직접 연기를 크르르릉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벚꽃 시즌에 맞춰서 제작한 영상미 넘치는 벚꽃 엔딩, 초이의 청초한 보컬이 기억이 남는 그 바로 그 영상. 근데 또 하필 표정을 만들어야 할 때 초이님과 스케줄이 안 맞아서 그래서 뭐 네네 죄송합니다. 뭐 세상이 다 그런 거죠. 네네. 보고 즐거웠으면 된 거 아니겠습니까? 하하하하하하하. 저는 앞으로도 새로운 버추얼 유튜버 분들과 멋지고 재미있는 일을 해나가고 싶습니다. 혹시나 버추얼 유튜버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지금 오른쪽 위에 나오는 카드로 달아둔 영상을 참고하여 포트폴리오 영상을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 이 정도로 제 이야기는 마쳐볼까 합니다. 별로 재미없는 이야기가 많았던 것 같은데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드디어 제 차례가 왔어요 멍. 끼에토. 아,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어요 멍. 아, 정신 사납다냥.
아, 정신 사납다리. 어우, 쟤 좀 말려.